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우리는 대한민국 남성 건강을 위협하는 가장 강력한 적, 바로 전립선 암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혹시 전립선 암은 서양인들만 걸리는 암이라고 생각하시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삼성화재와 대한암학회의 최신 데이터에 따르면 올해 전립선암이 위암, 폐암, 대장암을 제치고 한국 남성 암 발생률 1위를 차지할 것으로 예측되었습니다. 매년 환자가 13.6%씩 증가하고 있으며 전체 환자의 85.6%가 60대 이상입니다. 이제 전립선암은 나이가 든 남성이라면 누구도 피해갈 수 없는 현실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오늘 이 시간에는 먹어서 예방하는 확실한 식단 전략부터 인공지능을 활용한 최첨단 진단 기술까지 차근차근 짚어드리겠습니다. 잠시만 집중하셔도 전립선 건강을 지키는 방향이 명확해질 것입니다. 전립선 암이 급증하는 가장 큰 이유는 고령화입니다. 전립선암은 나이가 들수록 발병 위험이 급격히 높아지는 대표적인 노인성 질환입니다. 50대에는 비교적 낮지만 60대에 들어서면서 빠르게 증가하고 70대 이상에서는 더욱 가파르게 상승합니다. 두 번째 원인은 식탁의 변화입니다. 과거에는 채식과 발효식품 위주의 식단이었지만 지금은 붉은 고기와 가공육, 고지방 음식이 일상이 되었습니다. 이런 식습관은 체내 염증을 증가시키고 호르몬 균형을 무너뜨려 전립선에 큰 부담을 줍니다. 세 번째는 오래 앉아있는 생활입니다. 하루 종일 의자에 앉아 일하고 퇴근 후에도 소파에 앉아 TV를 보는 습관은 골반 혈액순환을 방해하고 전립선을 압박합니다. 마지막으로 조기 검진에 대한 인식 부족도 큰 문제입니다. 남성들은 검사를 미루는 경우가 많아 암이 진행된 뒤 발견되는 사례가 적지 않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예방 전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세 가지 음식을 가까이 하십시오. 첫 번째 음식은 토마토입니다. 다만 토마토는 생으로 먹으면 효과가 크지 않습니다. 토마토의 핵심 성분인 라이코펜은 지용성이기 때문에 기름과 함께 가열해야 흡수가 잘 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올리브유와 함께 가열했을 때 라이코펜 흡수율이 생토마토보다 4배에서 5배까지 높아집니다. 토마토 소스나 볶음 요리가 훨씬 효과적입니다. 두 번째는 브로콜리입니다. 브로콜리에 들어있는 설포라판은 암세포의 자멸을 유도하는 성분으로 토마토와 함께 섭취했을 때 시너지 효과가 큽니다. 두 식품을 함께 먹었을 때 종양 감소 효과가 가장 크게 나타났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브로콜리는 살짝 데치거나 쪄서 드시는 것이 좋고 너무 오래 익히지는 마십시오.
세 번째는 호박씨입니다. 호박씨에는 베타시토스테롤과 아연이 풍부해 전립선 비대증의 원인이 되는 호르몬 변형을 억제합니다. 하루 한 줌 정도를 간식으로 섭취하면 야간뇨와 빈뇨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는 녹차입니다. 녹차에 들어있는 카테킨, 특히 EGCG 성분은 강력한 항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루 두세 잔 정도 너무 뜨겁지 않은 물에 우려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등푸른 생선입니다. 고등어와 삼치, 정어리 같은 생선의 풍부한 오메가3는 전립선 염증을 줄이고 암세포 성장을 억제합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만 섭취해도 충분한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 음식들을 활용한 가장 좋은 식사는 토마토와 브로콜리를 올리브유에 볶고 달걀을 곁들인 간단한 요리입니다. 여기에 호박씨를 살짝 뿌리면 전립선을 지키는 이상적인 한 끼가 됩니다. 저녁에는 고등어구이에 녹차 한 잔이면 충분합니다. 생활 습관도 매우 중요합니다. 오래 앉아있는 시간을 줄이십시오. 사무직이라면 1시간에 한 번씩 일어나 스트레칭을 하시고 자전거를 탈 경우에는 전립선 압박을 줄이는 안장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과도한 음주와 흡연은 반드시 줄여야 합니다. 알코올은 전립선 염증을 악화시키고 니코틴은 혈류를 방해합니다. 수분 섭취도 중요합니다. 물을 충분히 마셔야 소변이 농축되지 않아 전립선 자극을 줄일 수 있습니다. 다만 저녁 늦게는 양을 줄이십시오. 변비 역시 전립선을 압박하므로 식이섬유 섭취와 규칙적인 배변 습관이 필요합니다. 운동으로는 하루 30분 걷기와 케겔 운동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조기 검진입니다. 전립선암은 초기 증상이 거의 없기 때문에 50세가 넘으면 매년 피검사로 PSA 검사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가족력이 있다면 40대부터 시작하십시오. 수치가 높다고 무조건 암은 아니지만 추가 검사를 통해 정확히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초기에 발견하면 생존율은 거의 100%에 가깝지만 전이된 뒤 발견되면 급격히 낮아집니다. 다행히 의료기술은 빠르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은 조직 슬라이드를 분석해 암의 존재와 악성도를 매우 높은 정확도로 판단합니다. 3차원 매핑 기술은 암의 위치를 입체적으로 보여주어 정상 조직을 최대한 보존한 정밀 치료를 가능하게 합니다. 로봇 수술은 출혈과 합병증을 줄이고 회복을 빠르게 합니다. 전이된 경우에도 암세포만 선택적으로 공격하는 표적 방사선 치료제가 등장해 치료 성과를 크게 높이고 있습니다. 이제 정리해 보겠습니다. 전립선암은 예방이 가능하고 조기에 발견하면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질환입니다. 오늘부터 식단을 바꾸고 움직이고 검진을 챙기십시오. 전립선 건강은 남자의 삶의 질과 직결됩니다.
오늘 저녁 식탁에 토마토, 달걀 볶음 한 접시, 내일 아침 녹차 한 잔과 호박씨 한 줌부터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응원합니다. 뉴스 토끼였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